안녕하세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아이스 딸기 마카롱입니다. 제가 뭐였더라? 제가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. 그래서 오늘 밀린 액괴들 영상 오늘 다 찍으려고요. <laughs> 자, 첫 번째, 아니, 당연히 이어서 찍진 않겠죠? <clears throat> 첫 번째는, <clears throat> 첫 번째래. 오늘 소개할 거는, 짠, 뭘까요? 2층 액괴인데요. 여기는 약간 2층은 점토 같고요. 1층은 물액점? 이런 식으로 있어요. 그래서 한번 분리를 하긴 좀 어려운데, 아무튼 한번, 오, 됐다. 이게 그 문구점에서 파는 그 모래 느낌? 보다 좀 더 좋아요. 약간 섞였어. 잠시만요. 지금 이렇게, 우와, 분리하기가 원래 좀 어렵잖아요. 됐다. 치워두고. 제가 지금 뭐 한 거냐, 냄새 맡아봤는데 그냥 뭐 평범한 액괴 냄새. 되게 그 뭐더라, 모래 느낌보다 더 좋은 거예요. 되게 그러니까 왠지 뭐라고 해야 되지? 정말 탱탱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몰드도 잘 되고 흐르기도 엄청 잘 돼요. 그래서 진짜 치적인 느낌이고요. 바풍은 보통 한번 해봐야겠다. 에이씨. 죄송합니다. 바풍이 잘 안 돼서. 근데 제가 해봤거든요. 근데 진짜 잘 되더라고요. 그건 또 뭔 말. <laughs> 아무튼 흐르기는 진짜 잘 되고, 그리고 몰드도 꽤 나쁘지 않고요. 와, 잘 늘어나는 거예요. 와. 너무 이것만 오래 가지고 놀았어. 자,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물액점인데 이렇게 정말 잘 흐르는 아이라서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오, 손에 안 묻어요. 이렇게. 손에 안 묻고 얘도 몰드가 약간 되긴 되네요. 아예 안 되진 않고 몰드가, 얘가 물액점이다 보니까 흐르는 걸 이거 몰드 찍다가 손에 약간 묻었네요.
이렇게 이게 단점이에요. 여러분, 아이고 떨어졌다. 잠시만요. 너무 퐁당거리고 봐봐요. 물도 보셨어요? 손에도 안 묻고 느낌 되게 짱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방금 손에 씻어서 아 어떡해. 물 뒤집다가 또 묻었어. 아주 살짝. 자, 이 둘 액점이랑 아 근데 2층 이거 1층 액계 너무 아까워. 너무 느낌이 좋고 정말 좋은 액계라서. 자, 섞어자! 그래도 약속한 거니까 섞어야지. 근데 섞기가 좀, 대박. 아, 나의 액점은 어디로 갔나요? <laughs> 너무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? 아, 분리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이거 하루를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. 아, 어떡하지? 이 진짜 분리 안 될 것 같아. 이렇게 2층으로 분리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흐르기도 가벼운데? 섞었는데도 그렇게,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몰드 같은 거 잘 안 되지 않고, 그리고 흐르기도 별로 나쁘지 않고요. 와, 대박. 탱글탱글 퐁당퐁당 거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자, 2층 분리가 되면은 즉시 알려드릴 거고요. 만약에 영상이 안 올랐다 하시면은 이건 분리가 <laughs> 안 된 걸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쯤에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얘가 만드는 방법은 얘가 원래 마른돼지님 출처로 남기려고 했는데요. 제가 그 마른돼지님 출처로 남기려고 했는데 제가 거기 준비물 좀 빼고 이제 다른 걸로 좀 바꿨어요. 그랬더니 1층이 마른돼지님으로는 1층이 있었던 액계가 2층으로 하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봐봐요. 이 2층이랑 1층이랑 했는데 이런 알갱이가 절대로 나오지 않고요. 아, 어떡해. 몰드 하려고 또 묻었어. 이런 물액점이 이게 단점이라고요. 이런 게 아니면 거의 저는 이런 물액점인데, 아, 물액점이래. 물액계인데, 이런 식은 별로? 아, 혼자 뭐라는 건데. 그러면은 아까 안녕이라고 말하는데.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 뿅.